안녕하세요. 팀 스파클의 이로양.
치키치키입니다.
이번에 팀 스파클에서 전부서 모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세카이 장르를 기반으로 하는 보컬 위주의 더빙 보컬 팀입니다. 다만 특정 역할을 부인하는 것이 아닌 하나로 통합된 더빙 보컬 부서를 운영하며 그 안에서 자유롭게 마감을 구성하게 됩니다.
모든 부서는 합발제로 정확한 모집 마감일과 합격 발표일은 면접방을 통해 공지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모집 부서 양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공통 양식입니다. 더빙 보컬 부서 양식입니다. 믹싱 부서 양식입니다. 편집 부서 양식입니다. 디자인 부서 양식입니다. 일러스트 부서 양식입니다. 개사 및 가이드 부서 양식입니다. 화음 가이드 부서 양식입니다.
또한 더빙 보컬 부서의 경우 원작의 기존 인원보다 적은 수의 합격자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어 한 가지 역할에 몰두하시는 분보다는 여러 캐릭터를 담당할 수 있으신 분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이외 자세한 사항은 댓글의 면접방에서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팀 스파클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팀 스파클이었습니다.